소문이가 잡았어요. 죽일 뻔했어, 이 자식아.
소문이가 잡았으니까 네가 융으로 소환하고 와라.
이 사람한테 악귀가 들어있는 거죠.
그래, 지난번에 봤었지.
이 사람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?
껍데기는 여기서 법의 심판을 받아야지. 넌 이놈 속에 숨어든 악귀랑 악귀가 붙잡아 먹은 영혼만 소환하면 되는 거야. 영혼 몇 명이나 붙잡혀 있대?
두 명이요.
저도 봤어요. 우리 동네 분들이에요.
날씨가 너무 좋아요.
등산길에서 실종된 부부.
아, 많이 놀랬겠구나.
이 사람이 죽였어요. 내가 다 봤어요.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?
융으로 가는 방법이랑 비슷해. 이 새끼 손을 가슴에 두고 네 오른손을 그 위에 대고 그분들 하늘나라에 잘 모셔다 드리고 와.